가성비 손님상차림 간단안주 만두피 참치샐러드. 안녕하세요, 갱스키친입니다. 간단하고 맛난 엄마 요리, 오늘도 즐겁게 요리하자. 오늘은 참치 샐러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만두피에 예쁘게 담아 볼게요. 오늘 재료들이 너무 알록달록 예뻐서 한번 쭉 훑어보고 샐러드 만들러 고고싱! 참치 샐러드를 감싸줄 만두피를 맛있게 구워주기 위해서는 작은 머핀 틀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기름을 골고루 골고루 코팅해주고 만두피를 구워낼 준비를 할게요.
finger food이기 때문에
작은 머핀팬이 필요한데 머핀팬은 쿠땡이나 이런 걸로 8,000원 정도 구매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만두피를 꺼내고 머핀팬이 작기 때문에 저희는 끝쪽으로 주름을 내서 그릇으로 오목하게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자리를 잡고 또 끝부분으로 주름을 조금씩 잡아서 작은 머핀팬에 쏙 들어가도록 해볼게요. 자, 밀가루가 많이 묻어 있어서 잘 털고 또 너무 지루하실까봐 조금씩 편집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샐러드를 예쁘게 담아줄 만두피 접시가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 맛있게 만든 참치 샐러드를 담아서 finger food로도 그리고 안주로도 집어 먹을 수 있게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름을 발라서 군만두처럼 저희는 에어프라이어에 구워줄게요. 예열해둔 에어프라이어에 모양을 잡아둔 만두피를 구워줄게요. 저는 175도에서 6분 정도 구워두었습니다. 소리가 들리시죠? 그 사이에 샐러드에 들어갈 오이를 먼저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참치 샐러드는 참치가 들어가고 여러 야채들이나 과일들이 들어가서 맛있게 버무려만 주면 되기 때문에 어떤 거를 넣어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이제 6분이 끝나고 잘 구워진 만두피 그릇을 꺼내 보겠습니다. 아, 정말 바삭바삭해 보이네요. 군만두 같죠?
다시 오이를 잘라볼까요?
오이는 물러지지도 않고 물이 나오는 것도 방지하기 위해서 가운데 씨 부분은 모두 제거하고 이렇게 잘게 잘라주겠습니다. 콘옥수수나 사과가 들어가도 또 식감도 살려주고 맛있을 것 같습니다. 다 자른 오이는 유리볼에 옮겨둘게요.
그리고 적양파를 주문해 보았어요. 적양파를 반 개만 잘 잘라서 오이랑 같은 모양으로 잘라서 넣어 볼게요.
잘게 자르기 편하게 칼집을 내어주고 잘라줄게요.
적양파 색깔이 참 예쁘죠? 적양파도 잘게 잘라서 오이와 함께 놓아둘게요. 색감을 살려주기 위해서 홍고추를 넣어줄게요. 한 개 정도 넣을 건데 파프리카 있으시면은 파프리카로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색감을 알록달록 살려줄 냉장고에 있는 야채 꼭 많이 없으시면 그냥 양파, 오이 정도만 넣고 그리고 참치 넣고 만드셔도 맛있으니까 색감 살려줄 야채 있으시면 넣으시고 아니면 패스하셔도 됩니다. 홍고추도 잘 잘라 또 함께 놓아둘게요. 피망이 있으면 넣어주면 좋은데 저는 없어서 청고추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청고추도 홍고추와 마찬가지로 반으로 가르고 또 반으로 잘라서 사용할 건데 가운데 씨 부분 제거하고 심지 부분도 제거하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급하게 손님 오신다고 하면 맛있는 음식도 내지만 메인 메뉴 외에 또 샐러드라든가 또 간단한 finger food 집어먹기도 그리고 보기에도 좋은 음식 해야 하잖아요. 그럴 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청고추도 예쁘게 잘라주면서 <laughs> 그래서 간단하지만 근사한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시고 손님 왔을 때는 정말 간단하게 있는 재료, 야채 잘게 썰어서 참치랑 버물버물, 참치는 하나씩 구비하고 있기 때문에 간단한 샐러드로 만들기 좋아요. 토마토도 잘라볼게요. 큰 토마토 있으시면 큰 토마토 사용하시면 좋은데 저는 냉장고에 방울토마토만 있어서 좀 열심히 여러 번 잘라서
사용해야 할 것 같아요.
요새 만두피 피자도 만들고 또 여러 가지 만두피 활용하여서 추러스도 만들고 하잖아요. 활용할 수 있는 요리들을 생각해서 이렇게 또 근사한 요리로 변신시킬 수 있으시니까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오늘 만들게 되었어요. 저희 아이들은 그렇게 야채나 샐러드를 좋아하진 않아요. 제가 워낙에 고기를 좋아해서. 근데 이렇게 만들어주면 참치를 좋아하기도 하고 또 색깔도 예쁘고 재미있어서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야채가 다 준비되었습니다. 자연의 색이 이렇게 예쁘다는 걸 전 항상 재료들을 보면서 생각합니다. 조금 큰 볼에 옮겨줄게요.
자, 레몬을 드레싱으로 저희 사용할 거기 때문에 레몬을 잘라줄게요. 4등분으로 잘라서 한쪽에 잘 놓아두고 시작하겠습니다. 드레싱 밑간을 할게요. 올리브 오일을 한 스푼, 저희 밥숟가락 한 스푼 넣어주시고, 그리고 레몬 4분의 1개를 저는 즙을 내어 주었습니다. 레몬 주스, 소스 있으시면 한 스푼 정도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 작은 반 티스푼 넣었고요. 꿀을 조금 작은 밥 스푼 하나 정도 넣었습니다. 그리고 후추를 마구마구 뿌려줄게요. 저는 참치 샐러드에는 후추가 좀 많이 들어간 게 맛있더라고요. 자, 조금 섞어 볼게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참치. 일단 제가 참치 기름을 좀 제거하고 와서 참치를 캔을 따서 넣어 보겠습니다. 주인공 참치가 들어가면 맛이 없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색감이랑 맛이 이미 어느 정도 보장되어 있는 겁니다. 후추를 좋아하니까 후추를 더욱 톡톡톡톡. 이제 맛있게 섞어줄게요. 오늘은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기본 이제 베이스 양념을 한 참치 이 재료들을 두 개로 나누어 줄게요. 하나는 조금 매콤하게 또 약간 살사 느낌 나게 만들어주고, 다른 하나는 시판 양파 드레싱. 근데 사실 양파 드레싱 말고 그냥 그 마요네즈 넣으셔도 됩니다. 마요네즈 허니머스터드. 일단은 타바스코 소스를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또 스리라차 소스, 매콤한 버전이기 때문에 스리라차도 한 스푼 정도 넣었습니다. 그리고 맛있게 어른의 입맛으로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맛있는데 저도 사실 양파 드레싱이 더 좋습니다. 양파 드레싱, 이거는 이제 시판 소스 하나 정도 이거 넣어주면 될 것 같아서 양파 드레싱이 떨어져서 이걸로 넣어서 버무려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짠! 버물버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laughs> 요리는 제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면 돼요. 자, 양파 드레싱 그리고 스리라차 타바스코. 본격적인 플레이팅만 남았습니다.
짠! 그릇이 될 만두피를 하나하나 플레이팅할 접시에 옮겨둘게요. 손님들 오시면 가끔 사용하는 이 접시인데 오늘은 예쁘게 꾸며서, 근데 집에서도 맥주 할 때도 예쁘게 먹으면 좋잖아요. 자, 바삭바삭함이 느껴집니다. 매콤 참치 샐러드를 먼저 하나씩 만두피 그릇에 옮겨줄게요. 짠! 제가 너무 담는다고 정신이 없어서 몸으로 많이 가리고 하나하나 떠서 옮겼습니다. 위쪽은 매콤, 그리고 밑에 쪽은 양파, 어니언 양파 소스를 넣은 저희 아이들이 좋아하는 고소한 버전의 참치 샐러드를 넣어볼게요. 전에 만들었을 때도 고소한 버전이 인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사워크림이 있으시면 또 저 빨간 맛 버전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없으니 패스하고 열심히 예쁘게 담아 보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어 갑니다. 오늘은 손님상이라는 또 제가 손님상에 간단히 놓기 좋은 그렇게 또 제목을 붙였으니 예쁘게 치즈도 갈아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치즈만 조금 갈아서 뿌려도 근사해 보이는 레스토랑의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활용하기 좋아서 저도 근데 집에서도 파스타나 어떤 요리에 위에 뿌리면은 충분히 또 맛과 멋을 내기 좋습니다. 토마토를 올려서 매운맛의 참치 샐러드는 구분을 해서 플레이팅 했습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이미 어떤 손님상에 내놓아도 부끄럽지 않은, 누가 해도 또 비슷한 이 비주얼이 나오니까 여러분도 한번 꼭 도전해보세요. 맛있고 예쁘게 먹자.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갱스키친.